자, 이번에는 우리 동대문 와락에서 어, 집에 있는 학생들에게 키트를 보내서 어, 비누를 만들어 보는, 아로마 비누를 만들어 보는 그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덩어리가 커서 잘 주물러 가지고 덩어리를 적게 이렇게 좀 반죽을 하는 겁니다. 한참 주물르니까 이렇게 좀 적어지네요. 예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색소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참 해야 이제 이게 색소가 이게 파우더에 스며들 것 같습니다. 예, 글리세린을 넣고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또 넣습니다. 세 번째로는 아로마를 또 넣습니다. 이 아로마 기름을 넣어서 이렇게 향도 나고 그러네요. 자, 다 이제 또 혼합이 되었으니까 그 다음에 정제수를 넣고 주물러 줍니다. 자, 이제 다 주물러 줘서 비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이쁜 해바라기형 아로마 비누입니다. 학생들이 만들면 더 이쁘게 만들 텐데 이쁘게 만들어졌죠? 예, 아로마 향이 나네요. 자, 짠! 어떻습니까? 집에서 이렇게 공부하다가 잠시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이런 걸 만들어 보면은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우리 학생들도 한번 만들어 보고 부모님들 이렇게 아이들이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도와주시죠. 뭐. 예, 이렇게 어떻습니까? 좋죠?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.